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진주역에 와 있습니다. 진주역에 왜 왔냐면, 예, 남도 여행, 주말에 남도 여행을 즐기기 위해 도착을 했고요. 진주역은 서울시 진주 시내에 있다가 이쪽 진주 혁신도시라고 하나요? 이쪽으로 옮긴 지가 좀 되었습니다. 진주역은 사실은 하지만 전혀 대중교통이 연결되지 않, 제대로 연결되지 않고 이렇게 주변이 아직도 개발이 진행 중인 복잡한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음, 주차장이 문제입니다. 주차장이 지금 무료 주차장이 운영되곤 있는데 거기와는 무관하게 이렇게 사방에 엉망진창으로 주차를 해놓은 상태인데요. 전혀 관리가 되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진주역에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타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으리으리하게 건물을 지어 놓았네요. 그런데 오늘 토요일 아침 여덟 시 사람은 거의 보이질 않습니다. 대중교통이 얼마나 잘 연결되는지 아주 의심스러운 그런 장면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진주역 안으로 들어와서요. 네, 하동으로 가는 표를 발권을 했습니다. 밖에 굉장히 으리으리한 모습의 진주역에 비해서 이 내부는 무척 좁은 편인데요. 이렇게 큰 역사를 지어놨는지 좀 이해가 잘 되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항상 있는 거죠. 기차역에 오면 한쪽에 스토리웨이 편의점 있고요. 고객 대기실 안에 던킨도너츠가 있네요. 기차역이 들어오기 십 분 전부터, 열차가 들어오기 십 분 전부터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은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진주역에서 진주 시내까지 어떻게 가는지 여기 소개가 나와 있네요. 진주 시내버스 및 택시 이용 안내. 택시를 타면 한 만 원 정도의 진주 여러 군데 진주성이라든지 갈 수가 있고요. 어, 여기 지금 진주역이 어디라는 거죠? 아, 여기네요. 진주역이 여기고 진주역에서 버스를 타도 상당한 거리가 될 것 같고요. 네, 택시를 타면 보통 한 만 원 정도 나오는 상황이랍니다. 저는 기차를 계속 기다리면서 늦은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이네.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궁화 팔 량과 사 량의 삼 호차 혹은 사 호차 승차 위치인데요. 제가 가-, 타는 기차가 몇 량짜리인지를 몰라서 정확히 어디 서 있어야 되는지 참 난감한 상황입니다. 오면 타면 되겠죠?
바로 앞에는 아이티엑스 새마을 기차가 기차 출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 서울로 가는 기차구나. 아, 새마을, 옛날 새마을이 아이티엑스 새마을로 바뀌었죠. 기차를 너무 오랜만에 타다 보니까 신기한 게 참 많습니다. 네, 무궁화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무궁화호가 무궁화 안 같네. 옛날 새마을 같이 생겼네요. 아, 여기를 보니까 무궁화스럽네요. 이 호차. 우리는 삼 호차로 가야 되니까 여기로 들어가면 연결되겠지? 그럼 절로 들어가야겠다. 어, 바쁘다. 어, 사람 많이 내리네요. 어디서 오는 사람들일까? 무지무지 혼란스러운 순간입니다만 이쪽이네. 삼 호차네요. 아이고야, 못할 뻔했네. 삼 호차. 아, 승무원실, 화장실. 아, 다행히 순방향이고 십일 저기 맨 앞에. 어휴, 못할 뻔했어요. <laughs> 당황스러워라. 아, 여기네요.